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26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아멘. 자, 14절 한번 봉독하셔요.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아멘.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는 그 믿음 가지고 네가 구원받겠느냐. 아멘. 이 세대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멘. 말씀대로 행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들었으면 실천해야 되겠죠. 나에게 이익을 주는 거예요. 말씀을 알므로써 이익을 주는 게 아니요, 내가 실천함으로써 내 자신이 축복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아멘. 심각한 얘기요. 우리는 정말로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는 누굴 상대해서 믿습니까? 하나님 보고 믿는 거 아니요. 하나님 우리 심령을 보고 알 거 아니요. 저 사람이 정말로 믿음대로 실천해 나가고 있나 안 하나 그것을 판단할 거 아니에요. 그 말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는 실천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15절 말씀 보시죠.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아멘. 여기서 헐벗고 있는 형제가 있는데 잘 가라, 편안히 쉬라, 배불러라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다. 아멘. 주어야 된다는 겁니다. 실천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말씀을 들었으면 실천해야 그것이 실행한 것이 결실을 맺는 거죠.
아멘.
그렇죠? 내가 말씀을 듣고 실천해야 행함이죠. 실천하지 않으면 행함이 없는 것이란 말이다. 그러니까 지금 현 시대에서 이것이 정말로 너무나도 정확한 말씀하신 거예요. 이것이 문제가 되느니라. 그 다음에 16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더웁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아멘. 자, 옆에 주린 사람에게 아멘 줘야 되겠죠? 내 영은 주려 있어요, 안 주려 있어요? 내 영은 주려 있어요, 안 주려 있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 주린 믿음이라는 말입니다. 내 갈급한 내 심령을 정말로 말씀 안에서 진리에서 행함으로써 정말로 만족하고 충만해야 된다 그 말이요. 아멘. 그 다음에 뭐랬습니까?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아멘. 죽은 믿음이 되지 않았는가 한번 생각해봐요. 내 가슴에서 손을 얹고 생각해보란 말이다. 내가 과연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주여주여하면서도 어찌 행함이 없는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은가? 우리는 생각해 볼 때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될 필요 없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죽지 않으려고 우리가 믿는 거 아니요. 내 영혼이 죽지 않으려고, 지옥에 가지 않으려고. 만약에 지금 여기서 시청에서 나와서 왜 예배 드리냐고 묻는다면, 아멘, 나는 죽지 않으려고 믿는다. 기도한다. 왜? 당신들은 육체 죽지 않으려고 지금 코로나 피해 나가지만 우리는 영적으로 지옥에 안 가려고 믿는 것이다. 아멘. 우리는 정말로 육체에 죽지 않으려고 믿는 기도하러 예배 드리는 게 아니요, 영이 죽지 아니하려고 믿는 것이란 말이다. 그러면 영이 죽지 아니하려면 행함을 믿이 보여야 되겠죠. 아멘. 죽어있는 믿음 가지고 천국 가겠느냐? 절대로 죽어있는 믿음 가지고는 가지 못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요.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그렇죠.
아멘.
믿기는 믿는데 행함이 없는 사람 보일 것이 있습니까? 그렇죠. 볼 수 없죠. 그런데 행함이 있는 사람 보여요, 안 보여?
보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행함에서 보이라 그 말이요. 아멘.
아멘.
우리 신앙이라면 생활에서 나타내졌죠. 행동에서 나타내겠죠.
아멘.
생활에서 나타내겠죠.
아멘.
아멘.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멘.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행함 있는 믿음, 죽은 믿음이라고 그거 지금 정말로 보고 하나님께서도 귀신들도 보고 떠는데 너희들 정말로 그 모든 것을 모르게 된다. 다 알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죠?
아멘.
세상의 말씀대로 살고 안 살고 판단하신다고 말이죠. 우리가 사람을 상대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모든 호수까지도 끄게 보시고 감찰하신 요 하나님을 상대해서 믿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 안에서 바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요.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된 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아멘.
아멘.
여러분들 혹시나 헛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은가 하시나. 아멘.
아멘.
내가 정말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헛된 믿음이란 말이다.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헛된 믿음이라고 말이죠. 실천하지 않으면 헛된 믿음이라고 해. 내가 거룩하게 흠이 없게 변화돼야 되죠. 아멘. 우리 목적이 뭔 하나님께서 우리 불러주신 목적은 거룩하고 흠이 없게 변화시켜 주시려고 우리를 불러주셨으니 그렇게 사는 사람 되야 되는 거야. 이제 육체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이기 때문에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아멘. 행함이라는 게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아 예.
내 독자 정말로 아깝지? 모리아산에 가서 바쳐라 했을 적에 아브라함은 두 말도 않고 가서 바쳤다고 말이죠. 독자를 데리고 가서 바치는 심령으로 하나님 영령이라면 뭐든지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말이죠.
주여.
자, 사모님, 아브라함에게 내 이삭 바치라고 두 말도 않고 바쳤죠? 말씀대로 살았을까 안 살았을까요?
살았죠.
아들까지도 바치는, 독자 아들까지도 바치는 그 신앙이라면 뭐든지 바치겠죠. 이래봤죠. 이와같이 우리도 아브라함의 신앙을 본받아서 뭐든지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들 바치라는데 두 말도 않고 바쳤는데 딴 것은 뭐 말할 것 없이 다 실천했겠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죠? 행함 없는 죽은 믿음 가지고 천국 못 간다고 말씀하셨죠? 그 다음에요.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자, 여기서 말씀하시기를 믿음이 행함으로써 같이 일하고, 아멘. 행함으로써 모든 것을 완전히 이루어져 말씀하셨죠. 다시 읽어봐요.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그렇죠. 내 믿음이 온전케 하려면 행함이 있어야 온전케 된다 그 말이죠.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고 그걸 구원받을 수 없는 믿음이기 때문에 행함이 있는 믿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몇 번 강조하죠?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라. 행함이 없는 믿음 절대 천국 가지 못한다. 아멘. 우리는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실천하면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거예요. 나 자신이 구원받는 것이란 말이다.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이에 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응하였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던 이유는 뭐 때문에 받았습니까?
행함.
행함이 있기 때문에 받았다고 말이요. 만약에 행함이 없었다면 벗이라는 칭함을 받았을까 못 받았을까요? 못 받았겠죠. 아멘. 우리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이와 같이 행함을 보이고 정말로 하나님 독생자에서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 죄를 담당하여 십자가 못 박히시고 무덤에 들어가셨다 다시 부활하시게 만드신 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활시켜 주려고 하신 것이란 말이다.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아멘. 믿음 가지고는 온전함을 받지 못한다 그 말이죠. 아멘. 온전한 믿음을 행함으로써 본인을 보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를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자, 라합이 행함으로써 사자들을 딴 길로 보냈죠. 만약에 딴 길로 안 보냈다면 라합이 구원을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못 받았어요.
못 받았겠죠. 지금 심각한 얘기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너희들이 살라거든 행함으로써 보이라고 말이야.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죽은 것 같이 믿음은 죽은 것이.
아멘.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것이라고 그랬죠? 아멘. 죽어야 되겠죠? 살아야 되겠죠? 살아야 되겠죠? 사는 법칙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모님?
행함.
행함이라고 했죠? 아멘. 그래서 자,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자, 25절인가요? 25절 다시 읽어봐요.
이어 기생라합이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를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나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자기가 구원받았죠? 행함을 만일에 그렇게 안 했으면 구원받았을까 못 받았을까요?
못 받았죠.
노아야, 예, 내가 네게 명하노니 너를 위해서 온 인류를 위해서 방주를 지어라. 아멘. 그렇죠? 만일에 노아가 방주를 짓지 않았다면 구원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못 받았죠.
방주를 지었기 때문에 구원 받았듯이 우리도 정말로 행함으로써 보여야 하는 사람들이 된단 말이야. 아멘. 120년간 쉬지도 않고 방주를 지었죠. 아멘. 그 다음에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었죠. 아멘. 출애굽 전에 유월절 지나갔죠. 자, 모세에게 명하기를 그 모든 지파의 장들을 모아서 불러 모으기를 모아놓고 얘기하기를 너희들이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발라라. 그러면 너희들이 장자에 죽이는 그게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발랐어요? 안 발랐어요?
발랐어요.
아이고, 어떻게 그 양 피로 바르면 낫겠습니까? 하고 정말 안 발랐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멘. 나가지 말라고 그랬죠, 여러분? 밖에 나가지 말라고 그랬죠? 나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죽었겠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멘. 노아는 110년간 정말로 구원받기 위해서 방주를 지었같이 우리도 신앙을 그냥 끝이지 말고 믿음 안에서 바로 방주를 짓는 같이 믿음을 잘 성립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 앞에서는 홍해가 갈라막고 뒤에서는 애굽 군병이 쳐들어와. 홍해가 딱 갈라막고 뒤에 쳐들어와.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같으면? 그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길 뭐해? 모세야, 예? 네 손에 들은 것이 무엇이냐? 지팡이입니다. 홍해를 가리켜라 했을 때 가르쳐 갈라졌죠? 만일에 안 갈랐으면, 자, 가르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홍해가 갈라지지 않았겠죠? 그러면 애굽 백성들이 정말 쳐들어와서 다 죽였을 거 아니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분, 실천하세요.
말씀을 지키라고.
말씀을 지키란 말입니다. 그대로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다윗이 아멘. 믿고 골리앗을 향해서 나갔죠? 아멘. 그런데 물맷돌을 준비 안 했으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물맷돌을 준비했죠. 하나님께서 물맷돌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그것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준비했다고 말이죠. 그럴 때 골리앗을 쳐죽인 것 같이 우리도 승리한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여리고성을 아멘. 그렇죠? 일곱 바퀴 돌으라고 했죠, 사모님? 근데 일곱 바퀴 도는 게 무너졌으면 안 무너졌을까? 그럼 안 돌았으면 무너졌을까 안 무너졌을까요? 안 무너졌겠죠. 그같이 우리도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필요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이 실천, 여호수아와 같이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다시 14절 다시 읽어봐요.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자, 저기 쳐보세요. 세상은 너무나도 어지러워. 제멋대로 살아. 죄악에 빠져 마귀에게 사탄에게 유혹에 놀아나. 그래, 그것을 저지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말씀대로 살라는 겁니다. 우리가 정확한 대답은, 응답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구원받는 겁니다. 사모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거룩해지 안 거룩하죠?
거룩해져.
깨끗해요 안 깨끗해요? 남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깨끗해지는 겁니다. 하나님 인정받는 거예요. 아멘. 우리 이 세대를 이렇게 변화시켜서 변화시켜 주려고 했다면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되겠죠. 교인은 나오기는 나오는데 교인들은 많은데 이 세상이 변화를 안 믿기 때문에 왜? 행함이 없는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멘. 자, 그 다음에 16, 15절이요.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아멘. 죽게 생겼어요? 안 죽게 생겼어요?
죽게 생겼어요.
우리도 죽게 생겼어? 안 죽게 생겼어? 죽게 생긴 것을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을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살아있는 말씀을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그 말씀을 실천하면 살이 안 살이요? 정죄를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더 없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아무 유익이 줄 수 없죠. 유익을 줄 수 있는 믿음을 가지지 않는다. 우리는 이 세상에 유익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들기 위해서 이 하나님께 우리를 불러주셨단 말이야. 이 세상에 유익을 줘야 되겠죠?
그런데 진실한 참종을 만나면 정말 축복을 받지만은 거짓 선지자를 만나면 정말로 깨끗한 가정이 파괴된다 그 말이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내 믿음, 내 주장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만 해서 주장하세요. 말씀만 기준하세요. 말씀대로 하시고 실천하고 있나 안 있나 이것을 생각을 한 말이다. 사모님, 말씀대로 살면 아무런 우리에게 죄책이 없죠. 아멘. 하나님께 책망이 없죠. 아멘. 말씀대로 살라고 우리가 우리를 불러주셨다면 살아야 될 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죽은 사람 살리려고 하신 거란 말입니다. 죽은 사람, 죽은 행동을 살리려고 하는 것이란 말이다. 이게 살아있는 믿음을 가져야 되겠죠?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되겠죠? 행함으로써 내가 살아야 되겠죠? 누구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이 살기 위해서 바로 믿고 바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상속자를 주시려고 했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다 버릴 수 있는 아브라함과 같이 정말로 독생자, 독자를 버릴 수 있는, 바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왜? 나에게 영원한 천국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아멘. 그 다음에요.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그렇죠. 자, 노아야, 예, 내가 네게 지시한 대로 노아 방주를 지어라. 방주를 지니까 방주가 나타나요, 나타나요? 근데 안 지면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우리 행함으로 이렇게 뭔가 자기를 보일 수 있는 이 행함을 줘야 된단 말이다. 아멘. 나타나야 되겠죠? 행동이 달라져야 되겠죠? 생활이 달라져야 되겠죠? 말씀이나 모든 것이 달라져야 될 거 아니에요. 예수의 믿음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 정말 뭔가 거룩하고 흠이 없게 사는 사람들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멘. 귀신들도 믿고 떠는데 너 같은 존재들이 안 떨 수 있겠느냐. 아멘. 그 앞에서 떨고 정말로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요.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아멘. 나는 진실한 믿음이고 아주 훌륭해. 내가 인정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요, 요 하나님 말씀만 해서 네가 살았느냐 안 살았느냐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럼 말씀이 우리를 심판하게 된다는 말이다. 말씀대로 살아나는 사람이 심판의 대상이 된다 그 말이요. 아멘. 힘이 들더라도 어렵더라도 아브라함아 네 이삭 바쳐라. 이삭 바쳐라. 독자의 이삭을 바치라. 힘이 들지 한번 생각해봐. 100세에 난 아들을 갖다 바치라니 정말 힘이 들겠지. 그러나 다시 하나님께서는 살리실 줄 믿고 아브라함이 바친 것 같이 우리도 이같이 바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없습니다. 그 다음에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아멘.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지 않느냐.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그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같이 일하고, 그렇죠?
아멘.
믿음만 있어도 안 돼요. 행함이 있어야 딱이 되는 거야. 그렇죠?
아멘.
행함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다. 그리고 그 행함으로 아멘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온전히 이루려면 행함으로서 온전히 이루어야 된단 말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무슨 말씀이냐면 내가 실천해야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에 대해 하나님 생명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난 죽은 사람이다 그 말이죠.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이에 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응하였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그것은 딴 게 아니라 아멘. 자, 22절 다시 읽어봐요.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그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친구라는 그 이름을 받았다 그 말이요. 아멘. 이렇게 살아야 되겠죠? 그런데 또 딴 거 없어. 요한의 말씀 안에서만 바로 살면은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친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친구라고 명령하실 것이다 그 말이요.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이에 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응하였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러본데 그죠? 이러보건대?
이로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아멘. 의롭다함을 받아야 되겠죠, 성도님?
아멘.
의롭다함을 받아야 되겠죠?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행할.
행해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들 문제는 행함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거다. 자, 기독교인이 지금 많죠. 다 이렇게 정말로 아브라함같이 노아같이 방 이렇게 짓듯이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이 세상은 정말 평화로 바꿔졌겠죠. 이것이 안 됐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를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기생 라합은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서 살지 않느냐? 어떻게 살았느냐?
행함으로 보였기 때문에 삶같이 너희들도 살기 위해서는 행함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다. 행함이 너희 생명이다 그 말이죠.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영혼 없는 몸, 영혼 없는 놈, 영혼 떠난 사람 죽은 사람이죠.
아멘.
누가 답답해요? 내가 잘못 믿으면 누가 답답합니까? 내가 다 답답한 거죠. 아멘. 우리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지금 나 자신을 위해서 바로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누가 어떻게 믿든 그걸 본벌 것이 아니라 정말 여기 선진들이 쭉 나와서 말씀하신 것 같이 정말 노아야 방주를 지어라 지은 것 같이 모세야 홍해가 가로막고 있느냐? 지팡이를 펴라. 폈을 적에 갈라져서 구원받은 것 같이 우리는 실천하는 사람 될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모세야, 예, 내가 장자를 치는 하나의 역사가 나타날 텐데 네가 정말 저 백성들에게 다 명령해서 양을 잡아서 인방과 문설주의 좌우편에 바르라고 해라. 그리고 하나도 밖에 나가지 말아라. 그날 밖에 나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죽었겠죠. 나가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는 사람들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 하나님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 구원해 주시려고 축복해 주십니다. 그런데 말씀대로 살면은 사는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누구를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구원받기 위해서 바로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던 거예요. 죽은 믿음 가지고 살겠느냐. 절대적인 살아있는 믿음, 행하는 믿음으로 우리는 승리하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